이제 이게 옆으로 이렇게 해서 한 몇 분 이렇게 하는 거.
응. 응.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만 안 옆으로 찍어야 하셔요.
옆으로 찍고.
이렇게. 그 지금 찍혀가고 있어요, 지금.
예.
저 같이 이렇게 하는 거.
예. 다 하세요.
왜냐하면 이런 것을 이 세상에서 못 나서 이게.
못 난다니까.
근데 이제 난 이거 다 투과하니까 멀리서 좀 저쪽에서 지금 사기를 많이 뺐거든요. 여기 흘러나오고 여기 이 신장, 폐, 뇌도 있네 마지막에. 그 나쁜 기운을 많이 뺐거든요, 내가. 한번 좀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몸 좀. 말하실 수 있어요?
혹시
말 다 하셔요. 말씀 다 하실 수가 있어요.
맞아, 눈이 좀 커졌네.
이사장님 전에 같이 그냥 막 웃으면서 이렇게 전화 이 친구 보니까 안 반가워요? 반가우면 표정으로 막 웃으면서 전에가 옛날 같이 건강하실 때 같이 웃으면서 이렇게, 어?
눈동자가 좀 커지셨네.
예, 웃으면서
커졌죠?
눈동자, 눈 뜨는 게.
반기세요. 어?
아, 그러니까 내가 뺐다니까.
그러셔야 돼. 예? 예.
근데 거의 다 없어졌어요, 사기가 지금.
근데 그 무슨 사기가 그렇게 많으시대.
그것이 있으면 절대 안 나서요. 그거 빼야 돼, 다.
그 사기라는 게 좋은 기운은 아니잖아요.
아이, 이
아, 야, 당연히 아니.
아주 나쁜 악기운이잖아요.
기경 발맥을 그게 다 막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전부 길을 막아가지고
다 막아가지고 지금 근데 눈이 커졌잖아요, 봐요.
예.
막 화병처럼 막 부글부글해요, 속에서. <laughs> 어머니가.
아, 그러니까 지금 다 풀었어, 내가.
예.
그래서 그 12경맥을 내가 뚫었거든요, 금방.
예.
그래서 사기를 다 뺐어. 이제 없어. 그게. 그러니까 눈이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다니까. 지금 이제 이게 안 움직여서 근데 이제 걸어요, 이렇게 하면.
예.
그래서 빨리 걷게 해야 돼. 눈이 커지지요, 이제.
그래, 그렇게 웃으세요.
<laughs>
금방 같이 웃으셔야 돼. 옛날에 건강했을 때처럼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그래야 돼.
아, 이게,
그냥 우선은 예.
아, 좀 힘이 날 거예요. 어떻게 좀 뭐 해봐요. 나는 거 눈이 좀 밝아졌죠?
예, 좀 크게 뜨시는만. 이게 하여튼 웃으시면 돼. 웃으시면서 말씀도 하시고.
손이랑 올려봐.
예.
손이랑 엄마 올려봐. 손.
예.
원래 이게 손 같은 건 움직이시고 이제 힘이 없어서 걸음을
어.
아이고, 종이가 차셨네.
못 걸으시고.
아, 이제 금방 이제 더 힘이 빠져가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으면.
예, 추우니까 이제 일단 드세요, 이제. 예.
여기서 무엇을 할 거예요?
없죠.
볼 게 없어. 근데 나는 이제 기를 빼면서나 기가 들어가니까 이제 이게 떠지는 거예요. 이제 장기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제 이게.
예. 그게
아니, 눈이 커졌잖아 이제.
어떤 원리 이치냐면 제가 이치를 말씀드릴게 잘 들으세요, 이사장님. 이사장님이 굉장히 영이 맑으시대요. 선천적으로 타고나셨대요, 그렇게. 근데 이 친구도 굉장히 맑은 영이세요. 갖고 이 친구는 거기에다가 신통력, 그 능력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사장님을 병원에서는 힘들어요. 근데 그걸 이 친구는 그걸 이제 조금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사장님한테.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됐습니다.
이제 저기 해도 돼?
이 사장님이 힘드시지만
예. 예. 하하하하.
잘 지내셨죠?
아, 뭔데 오심이라고 했으니.
네, 잘 지내셨죠? 네. 좋아지실 거예요, 이 사장님.
뭔데 오심이라고 했으니.
아, 예, 예. 아, 전에보다 좋아지셨구만.
좋아지신다.
그때는 막, 지난주 수요일이지.
응. 네.
지금 금요일이니까 9일 지났는데, 눈에 정기가 생기셨어요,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예.
선생님 왔다 갔는데 안 좋아지면 어쩌라고.
그게요, 그냥 이 사장님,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하하하.
이 친구는 진짜 그 신통력이 있어요. 진짜요. 이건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좋아지실 거예요, 이 사장님. 예, 갖고 오면서도 많은 이야기 했는데, 이 친구도 영이 맑아서 하늘이 주셨어요.
지금, 배는 없는데, 여기, 가슴하고 머리, 여기, 이렇게, 입 밑에하고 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상당히 있거든요.
있네.
배 있어요, 배. 아, 그냥 안 좋아. 그러니까 배는 이제 11년 했을 때 배도 있었는데 이제 그것이 없어졌고, 이제 폐하고 머리 밑에, 중뇌 밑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갑상선, 입, 목 뒤, 하여간 이쪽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신장 쪽,
그러니까
신장 안 좋아요.
지금 입원하신 지가 몇 달째 됐죠? 7월달.
그렇게 7월 10일 날 코로나 걸려가지고 전북대병원에 20일 있다가 이쪽 병원에는 8월 4일 날 왔어.
아, 7월 10일경에
그때 코로나 걸려서 전북대병원으로 들어가서, 예, 이쪽으로 온 지는 8월 4일 날, 9월 4일 날, 지금 이제 10월 4일 날, 한 달 보름.
전북대병원으로 20일 있다가 이쪽으로 8월 4일 날, 그러니까 9월 4일 날 한 달 10월 4, 9월 4일, 15일, 9월 4일, 8월 4일, 9월 4일, 14, 24.
보름. 여기 병원에 온 지는 한 달 보름 됐어요. 예. 한 달하고 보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보름, 한 달 보름 약간 넘었네요.
네네, 네.
한 달 17일. 그러니까 이 코로나 그것이 한 2달 반 됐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코로나로 인한, 예?
네.
그게 이제 폐에 물이 차가지고 전북대에서 물을 뺐는데, 예, 예.
코로나 하여간 후유증이에요, 이게 지금.
폐에 물이 찼는데, 여기 와갖고 항생제 내성균, 항생제를 많이 맞아가지고, 내성균으로 의한 설사를 아무튼 쭉쭉쭉쭉쭉 하여간 한 달을 했어요.
아. 아.
그렇게 보시면 돼요. 거의 한 달. 아, 먹으면 먹는 듯이 그냥 쏟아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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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항생제를 많이 맞으면 생기는 내성균. 그거에 감염이 돼갖고 대장이 나쁜 균에 침범을 당하니까 대장이 맥을 못 쓰는 거지.
예.
자꾸 계속 설사하고.
대장은 좋아요. 신장도 괜찮, 좋아.
아,
폐하고,
폐하고.
이제, 아, 괜찮아요.
신장도 괜찮아, 신장? 콩팥?
아니, 아니야. 신장은 괜찮은데, 심장, 심장.
괜찮아요.
콩팥 콩팥하고?
괜찮아.
거기는 심장이고, 이제 심장하고 폐하고.
혈중도 하지.
심장하고 폐하고.
아, 거기가 지금 문제가 있어요.
예. 왜?
심장이요?
심장이 원래 혈압약을 잔뜩 먹기 때문에 혈압이 심장이 안 좋은
신장 밑에 있는 건 괜찮아.
예.
근데 위에 지금 폐하고 심장, 그 다음에 이제
맞아요. 예. 잘 보셨구만.
여기 그 뇌하수체 하고 지금 이 갑상선 이게 안 좋아요.
뇌 있는데. 예, 예, 예. 맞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때 말도 막 조금 어둔하시고 그랬어요.
지금 많이 말이 맑아졌구만.
지금은 이제 말씀 좀 하세요.
아, 이제
알아들으시고.
좋아졌어, 말로.
기가 들어가면 이제 굉장히 좋아져 이게.
예.
그래서
집에 혼자 못 계셔, 이제. 절대 혼자 못 계시거든요.
천하 무공을 익히셔야지 이제. <laughs> 무공을 익혀야 돼. 우리나라 이게 사람들이 나이 들으면은 이렇게 막 하는데 그렇게 힘이 없으면 안 돼요. 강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드디어 영웅은 제자로 오셔야겠구만. <laughs>
많이 좋아졌어.
아, 이제 한 50% 없어졌어요 이게.
항상 있어요, 있어요. 신통력이라는 게 있어요.
기도를 그렇게
아니, 기도를 왜 합니까? 솔직히. 절에 가서 기도를 왜 하고 본인이 기도 형식을 왜 합니까? 신통력이 있어요. 기도를 다 남이 느끼게 하려고.
보통 어쩔 수 없으니까 기도하고 그렇다고 하니까 기도하고 근데 그것을 얻는 사람은
응.
결과는 별로 없어요.
그 10 몇 프로 안 돼요.
예, 100% 안 돼.
그죠?
제가 그 이야기를 했는데 <laughs> 100% 안 돼.
그것이 <laughs> 그걸 진짜로 이제 느껴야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걸 얻어 있어요.
그것을. 그러니까 이제 수많은 분들이 막 이렇게 그 종교 단체도 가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얻는 사람은
맞아. 다 하는데 얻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죠?
극히 드문 없어요.
없어지죠.
아.
그리고 그 신통력을,
근데 이제 그것을 얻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느껴져요. 이제 물리적으로.
그죠?
그리고요, 결과가
아.
야, 그 신통력을 지기 다 얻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그 신통력에 저기 하지 말아야 돼. 혹하면 안 돼요. 그 신통력을 남용한다는 거 혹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한 90% 지금 좋아졌거든요. 다 빠졌는데 나중에 여기가 남는구만. 눈이 있는 데가.
아,
근데 여기도 빠졌어요. 막. 그러니까 좀 쉬쉬. <laughs>
애쓰셨네. <laughs>
아,
도와주실 거예요. 이사장님.
눈이 좀 시원해졌을 거예요, 지금. 눈에서 많이 나오네, 사기가.
아니, 눈이 크게 떠졌어.
어,
<laughs> 지금 우리 이사장님 있으면 코로나 있기 전에도 눈이 이렇게 크게 안 뜬 것 같아요.
아,
눈이 크게 떠졌어.
그죠? 항상 눈을 감고 다니잖아요.
조그맣게 떴어.
힘이 없으면 그래요.
응. 엄마 눈 좀 더, 눈 좀 떠.
눈이 커졌어.
맨날 그래.
눈을 이렇게 하면 크게 떠보세요.
눈이 크게 떠지셨어. 좋아지셨다고.
딱 힘을 줘보세요. 어, 아, 많이.
좋아지셨어요, 이사장님. 그리고 목소리도 제가 통화를 하잖아요.
아!
확실히 좋아졌어요.
아니, 목소리를 이렇게 강하게
네, 좋아지셨어요. 느낌이.
많이, 아니, 좋아지시고, 예전에 코로나 걸리기 전에 상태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인지 상태 중에서 세 가지가 있어요.
좋아지셨어요.
시간, 장소, 사람.
음.
딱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씩 오거든요.
예상이 이제 머리에 굉장히 못이 막 여기 이따가 많이 나왔거든요.
진짜로.
여기 뇌에서 여기 대뇌에서도 많이 나오고 여기.
선생님,
그, 네.
선생님,
네.
아니, 생각이 많으셔서 그런 거 몰라도.
어.
아, 그러니까
뱀들이 나타나고 막 구렁이 같은 거 있고 그런 거 있고 아까 뱀들이 막 달라들고 지렁이가 막 왔다 갔다 하고
네. 아,
맞으니까요.
막 이런 그런 보니까 그런 거.
이제 그렇게 해서 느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내가 이제 그런 것은 나는 이제 좀 보기가 싫고 이제 어찌됐든 지금 현상수에서 아까 이 가슴하고 목이 여기가 풀어지니까 여기가 나중에 뇌에서 대뇌에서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나왔어요.
너무 많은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막
아지랑이 같은
이게
복잡해.
것이 나왔는데 지금
제가 그런
아,
아니 지금 좀 어찌져요 머리가.
원장이냐면 좀 맑으세요? 머리? 편하셨냐고, 편해지시냐고.
야, 어때? 몸을 한번 느낌을 말해보세요. 느낌. 편해?
편해지셨어요?
야, 그 몸을 한번 움직일 수 있겠어요? 지금 이 편하게 됐거든?
아니 선생님 원래 이거 다 해요. 이 춤도
아니, 그러니까 걷기 운동을 해야지, 걷기를.
걷는 거는 지금
하체 근력이 이제
아니, 그러니까 해봐야지.
하체 근력
아, 지금 이제 다 좋아졌어.
걷는 건
그러니까,
걷는 것이 안 돼가지고 다리가
머리 부분도 지금 좋아졌어? 빠졌어, 사게?
금방 머리에서 빠지더라고, 많이.
아니
발 한번 움직여보세요, 발 거기서.
아이고, <laughs> 많이 좋아졌네, 진짜.
근데 걸을 수 있겠는데요?
이제 근력만 걷는 운동,
에?
한번 걸어보셔.
아, 운동 조금씩 시키시면 좋겠네, 이제.
걸으면 되잖아요, 그냥. 아니, 이것을, 이걸
걸어보셔.
아이고, 많이 좋아졌네.
놓고, 이거 넘어지면 안 되니까 잡아요.
아니 제가 아니 잠깐만 선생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아니 잠깐만.
아니, 그쪽 죽여봐. 나 일어나.
아니, 쉬를 갔다 와야 돼, 쉬.
아니 기저귀 채워놨어요.
아.
기저귀 채워놨어요. 이건 쑤셔도 돼. 기저귀 채워놓고.
한번 두 분이 한번 잡아서 걸어봐요.
일어나셔봐, 네, 일어나셔봐.
천천히. 안 넘어지게 하니까.
팔 딛고. 자, 힘 줘봐, 발에다요. 그리고 일어나셔봐.
다리가 어지른 거라 다리가 힘없어요.
아직 근력이 힘이.
아, 그러니까 그 운동 해야 한다니까.
어지럽든 안 해요?
왜냐면 어디보다 다리가 힘이
아, 그게 조금씩 잡고 조금씩 일어났다 앉았다 그거라도 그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아직은 걷는 건 무리요, 제가 볼때. 뭐 잡고 난간을 잡고 앉았다 일어났다 그거 조금 더 하셔야 돼.
거기
어이.
그 목소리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야지. 마이크 테스트. 해보세요. 아. 야, 좀 더 크게 할 수 있으면 하고. 아, 이, 우, 에, 오, 아. 이제 아를 아 한번 해봐요. 그렇지. 2, 5, 에,
예.
오.
오.
아, 이제 많이 힘이 생겼어.
아니, 지금 이사장님이 정확하셔요. 근데 이제 기력이 아직은 좀 약하시니까 중요한 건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생각을 계속 가지셔야 돼요. 나는 일어날 수 있다. 제 말씀 잘 들어보세요. 나 타고났어. 그게
영적인 기운이 강한 양반이라 영적인 게 잘 붙어.
강한 잘 붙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그걸 지금 해결해 주는 사이예요.
엄마는 굉장히 영적인 게
아까 여기까지 왔었어요. 그것이 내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줄어들었어.
아니, 그 사장님 큰 그릇이라니까.
이게 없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가 이 대뇌 뭐 피질인가 열로 파고 들어가지고 있다가 그것이 이제 없어졌어.
타고나신 게 아, 그걸 해결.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큰 그래도 수행을 크게 해야 하는데 자꾸 못하고 있으니까 정신들이 그러니까
그게
아니 기가 강하면은
당신들 수행을 해야 돼.
이게 스케치 같은 거 하고 다니니까 타고났으니까.
안 들어오는데 이게 없으니까 이제 자꾸 뭐지 이게.
약하니까.
그렇지.
약하니까.
원래 영적 교류가 잘 되는 양반이야.
근데 이제 다 빠져나갔어.
이게 타고나서 좋아진 거예요.
그 나쁜 것이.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서 막 걷고 이제 나오면 돼요.
그냥 이 사장이 육체적으로만 자꾸 살려주면 돼.
<laughs> 진짜 한자 반까지
이게 이제 선생님이 옆에서 육체적인 운동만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있었으니까 있다가 지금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그 처음에는 중뇌 밑으로만 나타나다 그거 싹 빠지니까 열로 이제 이게 생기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만큼 있다가 너무 기분 나빠가지고 내가 막 보다가 막 이렇게 그래서 기분 나쁜 것이 있어서 한 두 번인가 내가 36번씩 뺐거든요.
아,
그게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뇌, 그러니까 그 뇌가 지금 굉장히
아, 그런 기운을 걷어버려야 돼.
맑아졌어요.
좋아지셨어요.
그 기운을 걷어버려야 돼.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막 옷이 맑아졌을 거예요.
영적인 수련 사람들이 다르네.
<laughs> 그 옛날 천부궁 지리산 생각나시죠? 같이 갔잖아요, 이렇게. <laughs> 아, 그때만 해도 좋았었는데 이제 빨리 또 같이 가야지.
그냥 이 친구 집에도 자주 놀러 가게요. 빨리 일어나셔. 이제 우리는 하늘이 맺어진 인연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자주 놀러 가게. 빨리 일어나셔.
그리고 그 막 잡스러운 것도 다 거의 지금 다 빠져나왔거든요. 그 이제 수련해야 돼. 여기서 열심히 해서 일어나서 벗어서 나와야죠, 빨리.
예, 육체적인 운동 하시라고, 이제 육체적인 운동.
얼른 일어나서 나가셔야지.
그래 하셨어요.
나가셔서 저기 천부경도 가고 지리산도 가고 절에도 가고 걸어서 혼자 다니셔야 해요.
예. 절에도 가고.
워카 잡고 다니지 말고 걸어서 이렇게 딱딱 걸어 다녀야지.
그래요. 빨리, 근데, 예, 그러니까 빨리 이제 혼자 걸어서 다니실 때까지 노력을 하셔야 돼, 이 사장님이.
이거 이제 해야 돼 지금.
한 사람이 다 싱겁다는 거예요.
한번 이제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걷기를 같이 하면서 내가 뒤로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예, 걷기를 여기서 한번 해보시죠.
이게 걷기?
걷기 한번 옛날에
엄마 걷기 한번 해보시게. 한번 걷기 한번.
예.
한 발 뛰는 거 보시고 이렇게
맞아요.
아니, 내가 지금 그래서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길을 넣어가면서 내가 해보는 거야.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걸로, 자, 천천히.
천천히 무리는 하지 마세요.
그렇지. 그렇지. 다섯 발짝 갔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거기 앉아. 거기 앉아봐.
천천히.
그럼 한 발 더.
16.
아니, 잡지 말고.
아, 이제 20발까지 가.
아니, 잡지.
17,
해줘, 여기 좋다, 이거.
18.
거기 앉아. 뒤로 돌아가 앉아봐.
돌아봐요. 좀 살아서.
돌아, 이제. 잡아, 잡아, 잡아요. 안 넘어지면 안 돼.
아니, 좋습니다.
18발 왔잖아요. 이제 숫자를 이렇게 해서 늘려가고, 그리고 길을 내가 놓쳐가면서 나오니까, 아, 그래서 조금씩 이제 이렇게, 이제 조금씩
맞아, 맞아. 들려가고.
좀 앉아.
들라고 하거든요. 그 다쳐요. 위험하니까.
아, 진짜. 아, 이 사람이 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많이 나섰어. 그리고 또 기가 들어가면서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
음.
워밍업.
그죠, 그죠.
예.
아니, 앉아 계시는 것이 너무나 바르시네요.
아, 이제 됐잖아요, 벌써.
예, 완전히 바르시네요.
아이, 내가 이거 <laughs> 내가 교관이요, 교관. 무사 교관. <laughs> 아, 지금 벌써 이제 딱 거의 정상으로 됐어.
예, 앉아 계시는 것이 지금 지극히 지금 바르셔요.
18개 걸었거든.
예, 지극히 바르셔. 아, 이사장님. 이게, 아이고, 이게 노력은 대가가 지금 결과가 뿌린 대로 다 거둔다는 게 나왔어요.
이제 좀 이따가 기 내가 또 둘 테니까 아까 18번 걸었으니까 한 25번 다시 걸게요.
그래요?
예.
예, 맞아요.
그렇게 해서요.
그렇게 하셔요.
예.
걷는 연습해야 돼.
예.
예, 걷는 연습 하셔야. 그리고,
여기까지 오면 30개, 30분 갚았네. <laughs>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야.
응.
선생님, 조금
자, 이제 한 발부터 아까 18개 걸었어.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씩 힘들면 한 땀씩 쉬었다가.
지금 30개 걸어봐. 천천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톱 너무 크게 하지마, 조금씩.
천천히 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예, 그쪽으로 가면. 어휴.
선생님, 여기 자꾸 선생님 사진 하나.
아까보다 번개같이 빨라졌어 지금. <laughs>
천천히
자, 또 저 뒤로 돌게요. 저쪽으로. 그렇지.
천천히 뛰세요.
자, 자꾸 깐색이.
천천히 뛰면 돼요.
천천히. 하나,
천천히.
둘, 셋,
천천히.
넷, 다섯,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이제 휠체어로 가세요.
13, 14, 15,
자, 그러면, 휠체어. 아니, 뒤에다
너무 무리하면 안 된대.
아니, 뒤에 이렇게.
예, 계세요. 이제 그만하고.
16. 자, 아이고,
자, 바짝, 바짝. 예, 아이고.
30개, 30발 걷고 16개를 46보 아까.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이사장님.
제가 오늘.
뒤를 좀 더 안. 여기 이사장님 힘줘갖고 뒤를 좀 예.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자, 올려서 올리세요. 이사장님 올려서 갖다 놓아봐. 네. 조금씩 회복을 해야 돼요. 예. 운동이요, 운동.
이제 금방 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한 살 뛰면 누가
예.
이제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데.
아니, 이렇게 하면 또 금방 시작이 중요해요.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기체크를 한번 또 해야 되겠다. 자,
시작이 중요하니까, 이제 시작했으니까 도와주시다.
기가 더 잘 들어가네.
그러면 훨 낫죠.
움직이고 나서 그런가?
순환이 이제, 순환이 되니까.
더 잘 들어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시작한다는 게 의식은.
아, 금방 아까 18발 뛸 때는, 18발 뛸 때는 늦었다가 금방 46번 뛰었는데 번개가 터졌다니까 지금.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의식이 시작이 됐어. 의식이 시작이 돼서 그래요.
원래
그러니까 예.
정신이 좋아지셨어요.
그냥
아니.
기가 얼마나, 기가 하늘도 찔러버려.
아, 이사장님. <laughs> 저 싫어하니까 그 소리를 안 해, 제가.
기가 빠르면 하늘도 빨리, 기가 얼마나 무서운데.
<laughs> 이사장님, 일어나셔서 진짜 큰일 하셔야 돼, 이사장님도.
살생 기가 있으면 상대도 죽여버려, 기가.
선이 큰일 하게요. 하늘이 이게 딱 맺어졌어. 큰일 하라고. 큰일 하게. 일어나셔요.
도와주고 손주들이 도와주고.
예. 도와줄 일만 남았어요. 제가 이사장님에게 그 의식, 막, 그 시작을 찾아드리려고 솔직히 노력 많이 했어요. 근데 그냥 보람을 제가 느끼네요. 신체에 있어서 의식이 그냥 까는 게 있어갖고 그걸 시작을 만들어 드리려고 제가 온갖 짓을.
아, 이러다가 또 18세 순위로 돌아가셔버리면 <laughs> 18세 순위 그 나무나 살구 흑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 하던 그 시절로 또 돌아가시면 <laughs>
아, 돌아가야지. <laughs> 예. 예. 이거 이사장님, 하늘이 돕는 자는 크게 일어나는 거예요.
아주 평온해졌거든요, 뇌도.
좋아지죠.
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은 일이네.
다음에 할 때는 한 100보 이상 할게요. 100보.
예.
아까는 18번, 그 다음에 46번 걸었거든. 그러니까 100보 걷다가 그냥 뛰어다녀야 돼.
맞아, 맞아.